인플루언서랑 사귀는 법, 인플루언서랑 잠자리하는 법, 이거를 사람들이 악용할까봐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유명하거나 잘생긴 유명인과 만나려면 일반 여자라도 엄청 이뻐야 하나요? 보통 어떻게 만나나요? 일반인 여자들도 예쁘면 유명인들에게 디엠 받는다는 소리 듣고 궁금해졌어요. 뭐 개인마다 좀 다를 수 있을 텐데 웬만하면은 그냥 누구보다 이쁠 필요 없고 적당히 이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일반인이 더 친해지기 쉬울 수도 있어요. 명분도 없는데 디엠 보내면 좀 이상할 수 있으니까 스토리 답장 같은 걸로 디엠 보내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도 어느 잘생긴 인플루언서랑 좀 잘해보고 싶다, 하다못해 그 남자랑 잠자리라도 해보고 싶다, 그러면 피드에 사진 예쁘게 나온 거 몇 장 올려놔. 최소 세 장에서 여섯 장 얼굴이랑 전신 같은 거 이렇게 나온 사진 몇 개 올리고 팬이라고 디엠 보내세요. 그리고 연락이 좀 된다면 상대방에게 자신이 나락 보낼 것 같은 위험한 인물이 아니라는 거를 어필하면 돼요. 그러면 웬만하면 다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기도 해요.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위험한 여자처럼 보이면 안 돼요. 뭐 얘랑 이런 것 저런 거 했다가 나중에 좀 문제될 수 있겠다라고 위험 감지되면 그 남자는 당신을 경계할 거예요. 잃을 게 없는 남자들이나 뭐 별거 없는 남자들이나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자가 들이대면은 어 기이득 이러면서 받았겠지만, 요즘은 이제 여자가 무지성으로 다가오면 어 잠깐 정지, 남자들은 경계를 해요. 뭐 상대방이 성병일 수도 있고 뭔가 다른 목적일 수도 있고 경계를 해요. 제일 중요한 건 위험한 여자처럼 보이면 안 돼요. 어중간하게 인기가 조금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문제 생겨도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지니까 막 굴려다녀요. 이 여자를 만나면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이 위험이 없고 리스크가 없는 여자라는 걸 어필을 해야 돼요. 막 야한 거 좋아하는 여자 중에 대놓고 섹스 어필하면 남자들이 다 넘어온다고 그렇게 하는 분, 여자분들이 간혹 있는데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여자들도 이상한 남자랑 잠자리 하거나 사귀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커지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누가 보낸 스파인지 알고. 그냥 어느 정도 예쁘게 잘 나온 사진들 피드에 세 장, 여섯 장 얼굴이랑 전신 나온 뭐 그런 것들 몇 개 올리고 팬이라고 디엠 보내세요. 댓글 말고 개인 메시지를 하셔야 됩니다. 스토리 같은 거 올리면은 스토리 답장을 해봐요. 된다 안 된다 개념보다는 연-, 연결고리를 만드냐 아니냐, 가능성을 만드냐 안 만드냐 그 차이거든요. 만약에 대항이 장이 열렸다, 거기서부터 이제 개인 재량이고, 남자랑 여자랑 잠자리 하는 거는 달라요. 남자보다 여자가 아무래도 잠자리 상대 구하는 게 더 쉬워요. 그런 것 때문에 이성과 잠자리를 많이 해봤다면 남자는 능력남, 뭐 여자는 싼 여자 뭐 이런 말이 생긴 거예요. 뭐 꼭 잠자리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친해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연애를 할 수도 있고 뭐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사람과 잠자리를 하고 말고 뭐 사귀고 말고 친해지고 말고 그거는 제가 뭐 간섭할 게 아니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